チェックインの時間は午後3時、チェックアウトの時間は午前11時です。はい、香りレストランです。
今週の金曜日に予約したいんですが。
はい、5時と7時30分に予約できます。
それじゃあ5時にお願いします。先生、今何時ですか？
9時5分前です。
영상 보신 것처럼 여행 가서 호텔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을 안내받거나 식당 예약을 하게 되는 등 시간을 이야기하는 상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일본어로 시각 읽는 방법을 익혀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간을 묻는 표현부터 배워볼게요. 지금 몇 시입니까?
今何時ですか？
한 번 더.
今何時ですか？
다음으로 1시부터 12시까지 배워볼게요. 몇 시라는 표현은 한자로는 때 시자를 쓰고 일본어로는 지라고 읽습니다. 1부터 12까지의 숫자 뒤에 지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단 읽는 방법이 두 개씩 있었던 4, 7, 9의 숫자만 좀 주의해서 봐주세요. 1시부터 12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시,
1時、2時、3時、4時、
2시, 3시, 4시, 우리 숫자 4 읽는 방법으로 용 그리고 시를 배웠었죠. 하지만 시각 읽기에서는 4시를 연지도 시지도 아닌 요지, 요지라고 읽습니다. 이거 발음하실 때 요를 짧게 발음하셔야 해요. 요지라고 요를 길게 읽게 되면 4시가 아니라 이쑤시개라는 뜻이 되어버리니까 길게 발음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다음 5시, 6시, 7시.
5時、6時、7時、
우리 숫자 7 읽는 방법은 시지 그리고 나나를 배웠었죠. 시각을 나타내는 7시는 두 발음 중 선호하지 않았던 발음인 시지, 시지를 사용해서 시지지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8시, 9시, 9시도 7시와 마찬가지로 선호하지 않았던 발음을 사용해서 읽어주시면 돼요.
8時、9時、
따라서 9시는 큐지가 아니라 쿠지, 쿠지라고 읽습니다. 다음 10시, 11시, 12시,
10時、11時、12時、
1시부터 12시까지 읽는 방법 알아봤어요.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時、2時、3時、4時、5時、6時、7時、8時、9時、10時、11時、12時。
1시부터 12시까지 다 외우셨나요? 그럼 이제 오전 그리고 오후라는 표현도 함께 알아볼게요. 일본어로 오전은 한자로 낮 오자에 앞 전자를 쓰고
午前、
고쟁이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오후는 한자로 낮 오자에 뒤후자를 쓰고 고고라고 발음합니다.
午後、
오전은 오후는 그럼 예를 들어 호텔에서 체크인 시간은 오후 3시, 체크아웃 시간은 오전 11시입니다 라는 표현은 일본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午前、午後。チェックインの時間は午後3時。チェックアウトの時間は午前11時です。
즉, 오후 3시는
午後3時、
오전 11시는
午前11時。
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알아듣고 말하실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분을 나타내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1분부터 10분까지 읽어볼게요. 1분,
1分、2分、3分、4分、5分、6分、7分、8分、9分、10分、10分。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9분, 10분 또는 어떠세요? 일본어로 분 읽기 쉽지 않죠? 물론 이걸 다 기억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우리가 배운 숫자 규칙과는 다른 특별한 쓰기 그리고 특별한 읽기가 많아서 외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각 읽기 분은 5분 단위로만 함께 익혀보도록 할게요. 5분은 숫자 5에 한자로 나눌 분자를 써주시면 돼요. 숫자 5가 일본어로 뭐였죠?
5
그리고 숫자 5 뒤에 분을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分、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5분은 고흥입니다.
5分、
5분을 배웠으니까 이제부터는 쉬워요. 5로 끝나는 분 읽기는 전부 숫자 뒤에 훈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5분, 15분, 25분, 35분, 45분,
5分、15分、25分、35分、45分、55分。
55분. 이해되시죠? 이제 10분 단위도 익혀볼게요. 먼저 10분은 또는 이라고 읽습니다.
10分、10分
어느 쪽이든 여러분 편하신 쪽으로 읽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분 쪽이 발음하기 편해서 주분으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10분은 이고요.
10分
20분은 한글로 써서 읽으시면 편합니다. 숫자 2는 일본어로 10분은 합해서 읽어주시면 돼요.
2、10分、
20분,
20分、
30분도 같은 방법으로 한글로 써서 읽어볼게요. 숫자 3은 일본어로 10분은 합해서 읽어주시면 돼요.
3、10分、
30분 이해되시죠?
30分。
40분과 50분도 같은 방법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0분 단위로 읽어볼게요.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
10分、20分、30分、40分、50分。
이해되시죠? 지금까지 시와 분 읽는 방법을 배워봤으니 시각 읽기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5시 45분 읽어볼게요. 5시는 45분은
5時45分、
여러분들도 맞게 읽으셨나요? 다음 7시 30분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시는 30분은 또는
7時30分、30分、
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7시 30분은 다른 표현으로 7시 반이라고도 하죠. 반은 한자로 반 반자를 쓰고 항, 항이라고 발음해요. 따라서 7시 반은
7時半、
시지지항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5분 전, 10분 전이라고 말할 때에 전이라는 표현도 알려드릴게요. 몇 분 전이라고 할 때의 전은 한자로 앞 전자를 쓰고 마에라고 발음합니다.
前、
따라서 9시 5분 전이라고 할 때는
9時5分前、
후지 고흥마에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지금까지 배운 시각 표현들을 활용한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들리는지 확인해 보세요. かおりさんは何時に起きますか？
午前7時に起きます。
何時に寝ますか？
午後10時30分に寝ます。
病院は何時に予約しましたか？
4時半に予約しました。
今何時ですか？
6時5分前です。
일본어로 말하는 시간들이 잘 들리셨나요? 외워질 때까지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의 기상시간 그리고 취침시간도 댓글에 일본어로 남겨보세요.